49. 부정어 도치구문. 자, 여기 뭐 뭔 말이냐면, 자, 여기 있는 부정어구. 자, never, nor, neither, hardly, seldom, scarcely, few, little, not only, not until. 자, 요런 애들이 지금 다 부정어구란 말이야. 근데 얘가 어디와? 문장 맨 앞에 오면은, 자, 조동사 주어, 조주동으로, 조동사 주어로 이렇게 나온대. 근데 뭐 neither와 nor, nor의 경우에는 neither nor 나오고 조동사 주어 이렇게 해서 또한 뭐뭐치 않다, 그렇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해석이 된다는데, 도치는 두 가지가 있어. 자, 의문문의 질서를 따르는 도치랑 따르지 않는 도치랑. 지금 여기는 의문문의 질서를 따르는 도치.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너 뭐 좋아하니 할 때, 너 그거 좋아하니 할 때 do you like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 그때 이렇게 조동사를 쓰잖아. 지금 그 얘기야. 그래서 조주동 이런 식으로 쓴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자, 241번은 never라는 자체가 지금 부정어구라는 never가 왔어. 따라서 지금 never before and never, 자, 전에도 아니고 never since, 지금부터도 아니래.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얘네가 일단 와서 여기 조동사가 원래 뒤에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온 건데, 자, monumentality. 자, 얘는 기념비성, 기념비성. 뭐 이게 좀 이상하지만 좀 수능이라 좀 어려워. 자, 기념비성의 질이 있어. 근데 이게 성취될 수는 여기 있지. 성취될 수는 never before, 전에도 없었고 never since, 이후에도 없대. 자, fully, 완전히. 자, 이집트에서 처럼, as가 여기서 지금 처럼으로 해석해야겠네. 자, 완전히 이집트에서 있던 것처럼 기념비성인 질이, 기념비성인 quality가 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대. 성취된 적이 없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다음 여기도 seldom이라는 부정어구 앞에 왔기 때문에 조주동인데 당연히 주어가 지금 3인칭 단수니까 does 쓴 거야. 그지? 위에도 quality가 주어니까 has 쓴 거야. have가 아니라. 자, 새로운 브랜드가 거의 도달하지 않는데 어디? high level, 높은 수준의 대중들의 awareness, 인식. 그럼 여기서 대중 인지도 요 정도로 해석하면은 약간 대중 인지도의 높은 수준에 도달하지 않는데 새로운 브랜드가. 243번 not only가 이제 앞에 하지. Not only가 앞에 왔으니까 자, artificial light이래. Artificial light은 자, 인공 조명이야. 인공 조명. 인공 불빛이니까 인공 조명이겠지. 자, 인공 조명이 자, 이 밤에 낮으로 turn 바꾸지는 않을 뿐만 아니라, 바꿀 뿐만 아니라, not only but also니까 바꿨을 뿐만 아니라 and but 그것은 허락한대. 우리가 뭐 하도록 허락한대? 살게 한대. 큰 건물에 살게 할 수 있대. 근데 이 큰 건물은 어떤 건물이야? 이런 건물. 관계대명사 꾸며주고 자연적인 조명 있지? 그게 들어가지 않는 큰 건물에서 살게 허락하게 했다. 좋은 예를 두 가지를 지금 얘기하는 거지. 인공조명이 밤을 낮으로 바꿀 뿐만 아니라 그거는 또 허락하게 했다. 우리를 살게. 어디서? 큰 건물에서. 근데 그 건물은 어떤 건물이야? 자연의 불빛이, 자연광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자연광. 자연광. 자연광이 들어올 수 없는 건물. 자, not only는 여기 다음에 244번 not until은 요걸 알아야 돼. Not until B A 이러면 B 하고 나서 A야. B 하고 나서. 자, 한 사람이 one, 한 사람이 결혼하고 나서야 그나 그녀가, 지금 여기 도치가 일어난 거지 이제. 그나 그녀가 성인으로서 부족에서 대접을 받았다는 얘기지. be PP니까 대접을 받는다를 써야지. 다음에 그녀는 프랑스어를 유창하게 말할 수 없어. 근데 또 그도 말할 수 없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뭐뭐도 또한 그렇다라는 게 지금 부정. 부정이니까 얘는 뭐뭐도 또한 그러지 않다.
자, 이렇게 앞에 내용을 부정할 때는 앞에 내용이 지금 can't speak이잖아. 그러니까 nor를 쓸 때는 뭐뭐도 또한 그렇지 않은 거고 뭐뭐도 또한 그렇다는 여기 so를 쓰는 거야. So. 여기는 여기를 읽어보면 그는 매우 열심히 일한대. 또한 그는 뭐야? 그의 동생도 열심히 일한다. 긍정 긍정 갈 때는 so 쓰시고 부정 갈 때는 nor 쓰시고. 자, 50번 보어 도치. 자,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또 보어가 맨 앞에 나오면 도치가 일어나는 거야. 자, 여기는 뭐 그렇게 뭐 어려울 건 없어. 자, enclosed 이러면은 자, enclose가 동봉하다야. 동봉. 봉투를 막 동봉한다 그러잖아. 동봉하단데 지금 동봉됐겠지. 뭐가? 복사본이. Original receipt, receipt, 아니, receipt. 이거는 수리 청구서잖아. 이게 지금 영수증, 청구서 이런 뜻인데 여기가 지금 수리비고 수리비 청구서고. 자, 오리지널 원본 여기서 요거를 영수증으로 가야겠네. Receipt, receipt 영수증으로 가고. 자, 원래의 영수증 이러면은 뭐 원본, 영수증 원본의 복사본 그리고 수리비 청구서. 그러면 그게 동봉되어 있다. 영수증 원본과 수리비 청구서가 동봉되어 있다. 이렇게 해서 가면 끝나고. 자, stream 이러면 흐르단데. 자, 아래로 흐른데 그녀의 얼굴 아래에 흐르고 있대. 뭐가? Tears, 눈물들이. 언제? 그녀의 딸이 이겼을 때. 다음. 자, great이라는 형용사가 있는데 지금 다 형용사가 보어가 맨 앞에 왔잖아. 다 비동사야. 이렇게. 왠지 알겠지? 보어는 S, V, C잖아. 그래서 이놈의 C가 지금 맨 앞에 오니까 이형식 동사잖아. 다 지금 동사가. 그러니까 지금 비동사가 이형식 동사가 많잖아. 그래서 이렇게 온 거야. 자, 우리의 기쁨이 되게 great, 위대했대. 뭐 할 때? 우리가 들었을 때. 뭘 들었어? 그가 had survived, 생존했대. 비행기의 crash, 비행기 추락에. Crash 추락.
다음에 또 밑에도 gone이 앞에 나왔어. 근데 또 비동사지. 자, 여기서 gone은 주어가 the days, 날짜잖아. 날짜가 뭐 지나갔다 정도로 해석을 해야겠네. 자, 음악가들의 시대가, 여기를 시대로 해석하면 되겠네. 음악가들의 시대가 지나갔다. 근데 음악가는 뭐야? 기다리고 있었대. 뭘 기다려? 자, gatekeeper래. 자, 문을 지키는 사람이야. 문지기야. TV쇼의 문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음악가의 시대는 지났대. 근데 to say, 말해준대. 그들이 가치가 있다고. Be worthy of ing 또는 명사 spotlight. 자, 주목이지. 스포트라이트가 주목이야. 주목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그들이 가치가 있다고 말하기 위해서 뭐 여기를 목적으로 해석하면 돼. 말하기 위해서 TV쇼의 문지기로 기다리는 음악가들의 시대가 지나갔다. 자, 250번. 얘는 되게 중요한데, 자, 요거는 이제 독해할 때 되게 많이 쓰임이 많이 될 수가 있어. 250번은. 자, 뭐냐면, 자, as라는 놈이 있어. 자, as라는 놈이. 근데 이놈의 as라는 놈은 앞에 이렇게 명사가 와. 또는 형용사가 와. 그러면 무조건 얘는 비록 뭐뭐지만이야. 그럼 해석할 때 좀 빠르겠지? 비록 그는 coward. 이게 뭐야, coward가? 겁쟁이지. 겁쟁이였지만 그는 앞으로 달렸다. 어디서? 시그널. 신호에서. 왜? 공격하기, 공격 신호. 여기서 공격하기 위한 신호. 공격하기 위한 신호에서 앞으로 달려갔다. 겁쟁이였지만. 그래서 이때 명사인데, 지금 겁쟁이가 지금 명사잖아. 근데 이렇게 as 앞에 쓸 때 비록 뭐뭐지만으로 쓸 때는 여기 써있지. 자, 관사 없이 쓴다. a나 the가 없이 쓰는 거야. 지금 a coward 또는 the coward. 이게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이게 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다음. 자, 부사구 도치야. 자, 도치가 이번엔 부사구 도치야. 그럼 부사구가 맨 앞에 나왔다는 얘기야. 근데 부사구 도치는 유명한 게 일단 제발 좀 외워야 돼. 그지? There 동사 주어. 다음에 here 동사 주어. There is there are 있지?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Here is here are. 뭐뭐가 있다.
근데 여기서 항상 there is there. 자, 이 동사가 모두 될 수 있어. 항상 have been 도 되고 has been 도 되고 had been도 될 수 있다. 얘도 다 뜻이 있다야. 얘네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비동사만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그래서 여기 바로 나왔네. 자, has been. 그럼 얘도 있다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자, there has been 있대. 뭐가 있대? 자, general belief 믿음이 있는데 어떤 믿음이 있냐? 얘는 지금 that이 동격으로 쓰였네. 접속사. 스포츠가 violence 폭력이지. 스포츠가 폭력을 감소시키는 방법이 있다는 거 있다고 일반적인 믿음이 존재한다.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다음 252번 Once upon a time 옛날에 이렇게 하면 끝나. 옛날에 자, 살았대. There lived 살았대. 가난하지만 아주 cheerful 아주 유쾌한 자, 신발 만드는 사람 shoemaker 신발 만드는 사람. 이거를 뭐 멋있게 말하면 제화공이라 그래. 아주 유쾌한 제화공이 살았다. 뭐 쉽고. 다음 here was 이때. 자, 케이스 유형이 있다는데 또는 경우가 있대. 유형, 경우. 자, 무슨 경우냐면 my client 나의 고객의 언어와 대부분의 그의 몸이 reveal 드러내다. 자, reveal이 드러내다지. 드러냈대. 근데 nothing but, nothing but이 뜻이 뭐지? 이가? 단지 only 뜻이야. 단지 긍정적인 감정을 드러낸 경우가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고 254번도 맨 앞에서 지금 도치라는 거야. 자, 이제 얘가 부사구지. 진정한 부사구지. 위에는 there, here이고 이제 254번 along the coast of British Columbia 이러면 브리티시 콜롬비아 해안을 along 따라 여기까지. 얘 때문에 동사 주어가 이렇게 바뀐 경우 lie 이때 lie가 여기서 당연히 있다는 뜻이야. 이때 육지가 있다. 땅이 있다. 어디? 숲에 땅이 있다. 근데 이게 숲은 어떤 숲이야? 녹색 초록숲. 그리고 sparkling blue 이러면은 푸른 파란이지. 여기 파란 파란 육지가 있다. 근데 sparkling 여기서 sparkling은 빡빡빡 튀기는 거잖아. 반짝이는.
자, 파랗게 반짝이고 녹색인 숲의 땅이 있다. 다음. 자, among the topic. 주제들 사이에서. 근데 토론된 주제야. 어느 동안? During the session. 그 기간 동안. 자, 그 기간 동안 토론된 주제들 중 사이에서 있다. 뭐가? 잠재력이. 어떤 잠재력이야? 전기차에 대한 잠재력이 있는데 그 전기차에 대한 잠재력은 자, 많은 자동차를 만드는 사람들이 자, promote. 여기서는 약간 지금 뭐 전기차 막 이런 게 나오잖아. 그 제품이 나오니까 홍보하다. 자, 많은 자동차들이 홍보가 지금 했다는 거지. 많은 자동차 만드는 사람. 그럼 여기는 자동차 제조업체 정도? 자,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된다. 자, 여기까지.